도란도란 노닥노닥 도란노.
아, 이번 게임은 그림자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응?
어?
보여주고 있는 거야? 텀블러! 길다래 보이는데?
아니, 너무 근데 흐린데? 이게 점점 이렇게 돼요?
진하게.
아, 정답 절구통.
암말로 나는구나, 암말이다.
자, 다음 단계.
어?
정답 땅콩.
아니, 바로 단계가
땅콩이래.
<laughs> 절구통 땅콩이.
정답 아령.
다음 단계 갑니다.
어! 정답!
네. 정답 자동차 키 정답입니다.
자동차 키.
아, 왜 남의 키를 함부로.
남의 차 키를 함부로 했네. 절구통.
병콜라.
다음 단계.
응원봉. 아이돌 응원봉.
볼펜.
응원봉 볼펜 아닙니다.
위에는 손인가요?
자, 손을 감안하셔서
아니면은 아, 패스.
패스.
자, 다음
일자라서 좀
<laughs> 그냥 일자야. 마냥 일자인데? 빨대?
빨대 아니고요.
정답 나무젓가락.
어?
나무젓가락 아닙니다.
정답 맥심.
커피믹스가. 아, 아니, 알겠다. 오, 알겠어. 알겠어.
너무 급한 마음에
어.
갑자기 알려요.
<laughs> 맥심.
맥시. 회사 이름까지 맞춰. 지금 실내만 보고 회사 이름까지.
아, 회사 이름까지 맞춰.
역시 모카골드 아니야?
커피는 맥심이죠.
자, 다음 갑니다.
저것은 벽.
어쩔 수 없네요.
뭐가 지금 그림자가 있는 거라고 이게? 패스할게요.
다음 구선장
자! 구선장.
정답 우산.
우산 둘 다 아닙니다.
Question mark.
패스. 어?
이건 뭐지?
고깃집에 있는 거 아닌가?
패스.
정답! 손목시계. 맞아요? <laughs> 미묘한 가운데 두껍고 끝에 저 미묘한.
도란노.
가겠습니다.
네.
정답 항아리.
항아리 아닙니다.
패스.
파스.
어?
정답 빗살무늬 토기.
아니고요.
암포라. 빗살무늬 토기처럼 생긴 물항아리.
다음
간?
아니 이게
돌칼. 구석기 시대.
뗀석기.
뗀석기. 돌칼. 인천 사람이라 잘하네.
강화의 고인돌이 말이야.
<laughs> 단대기.
번데기? 딱충이.
박쥐.
박주윤.
성인식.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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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답 마스크.
봐줬다. 아까 그거 아니야? 똑같은데?
아니 솔직히 여기 단계는 너무 의미 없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이게 도대체.
진짜 막 나비 아닌 이상 몰라.
패스.
패스.
이 정도면 모니터 액정 깨져가지고 <laughs> 화면에 번짐 생기는 것 같은 느낌이야. 패스.
어? 발광 다이오드. 뭐지?
정답 스탠드.
뭔 스탠드?
그냥 두루뭉술하게 말하는 거야.
<laughs> 패스. 에? 모아이 석상?
정답 컵. 정답 캔들.
다음.
아이, 똑같아 그냥 계속.
응.
정답 머그컵.
정답 두루마리 휴지.
패스.
아닙니다.
패스. 정답!
정답!
마우스. <laughs> 예!
정답.
진짜 쥐 같다.
정답 오로라.
정답 갈대. 패스.
다음.
어디까지가 그림자고 뭐야? 저 밑에 좀 뭐야?
패스.
저도 패스요. 이게 뭐야? 우주 아니야? 우주 찍은 거? 개기일식 아니에요?
사막의 밤.
뭐야 이게? 패스.
아기상어 뚜루루뚜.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밑에 상어가 그거 아니야?
<laughs> 저거?
다음.
어? 아기상어 뚜루뚜루 맞네? 정답. PD님 코 옆모습.
저렇게 나왔다고?
<laughs> 약간 만화적 표현이야.
네, 거의 정답으로 왔어요.
저게 뭐야? 예. 뭘 정답 왔다고요 저희가? 패스. 정답! 기타.
정답입니다.
와, 아, 기타였구나.
아무튼.
아, 재밌다. 감사합니다.